안녕하세요. 자미천궁의 힐링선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68년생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에 대해서 내년에 53세가 되시죠? 그분들에 대해서 경자년 한 해 운기도 봐드리고요. 이분들의 특정, 특성, 그 다음에 이제 성격, 성품, 그 다음에 맞는 직업관, 뭐 이런 것들 제가 조금 분석해서 오늘 좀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무신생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의 사주를 타고나셨냐면요. 이 가을에 보면 큰 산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큰 산에 이 결실을 이렇게 의미를 하시는 의미고요. 그 오곡백화 있죠. 오곡백화가 연그러가는 어떤 모양새처럼 재물 발전, 그 다음에 의식주의 윤택함을 의미한 그런 이제 사주 특성을 가지고 계시고요. 그러므로 평생 식록이 따르고 의식주도 원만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 이런 얘기를 하면 나 무신생인데 원숭이띠인데 68년생인데 나는 맨날 힘들고 평생 힘들었어요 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거는 이 우리가 사주에서는 연월일시가 다 다르기 때문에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한테 태생에서 따라 들어올 수 있는 어떤 특성들을 얘기를 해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재물을 이 만드는 재주와 재능을 타고나시는 것으로 보셔도 좋아요. 다만 명예, 그 다음에 벼슬, 이런 명예와 벼슬이 좀 약한 모양새이시기 때문에 명예보다는 재물의 인연이 굉장히 많으신 그런 사주로 보시면 딱 적당하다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무신생분들 근본적으로 타고난 성품 보시면 융통성과 활동력이 탁월하시기 때문에 평생 돈 되는 분야, 돈 되는 일에 굉장히 부지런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역마와 역동성이 강하시기 때문에 뭐 고향은 여기지만 뭐 타지나 타향이라고 그러잖아요. 타지나 아니면 해외 출입, 그리고 객지에서 성공하시는 그런 의미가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두드러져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문창귀인이라고 있어요. 그 문창귀인이 따르시는 사주다. 이 문창귀인은 일명 말하면 공부하는 신을 말을 하는데, 이 공부는 학교 학문의 공부도 있겠지만 말고 이렇게 성인이 되었을 때 내가 어떤 자격증 아니면 내가 다른 분야의 학문, 그리고 어떤 지식 정보에 대한 공부, 그리고 또 뭐 우리가 뭐 어학적으로 다른 공부, 그런 이제 공부를 할 때 귀인으로 따라들은 그런 분들은 문창귀인이라 그래요.
그리고 두뇌가 비상하신 편이시기 때문에 학문과도 인연은 강하세요. 재물신이 강하다고 해서 학문하고 인연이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자, 우리 무신생 여러분, 인간적인 관계에서는 자연이라 그러죠. 산속에 천연과실을 의미를 하기도 하는 그런 띠분들이시기 때문에 재물의 뿌리인 부친과의 인연이 부친의 인연과 부친의 덕도 어느 정도 있다는 걸 의미하신다. 그리고 상대적으로는 모친과의 인연이 짧거나 건강이 나쁠 수도 있다라는 점. 그리고 결혼 전에는 일찍이 자식이, 우리 결혼 전에 우리가 요즘에는 혼수품이라 그러는데 요즘 세상이 그렇기 때문에 결혼 전에 혼전임신이라 그러죠. 자식이 들어서야지만 가정사의 우한이나 어떤 우여곡절이 좀 이렇게 순탄하게 지나간다, 피해갈 수 있는 그런 운명 속에도 있다는 점 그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남자의 경우에는 처와 상통하는 별이 되므로 소년이든 정년기든 어떻게 배필을 만날 수가 있다. 그리고 처갓집과의 장모님과의 인연이 좋아요. 인연이 깊어서 장모와 처와의 관계가 굉장히 원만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 자식으로 봤을 때는 물론 아들도 있지만 딸의 기운이 굉장히 좀 강하시다. 그런 거 정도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여자의 경우에는 재물 혜택이 따르고 좋은 자식 덕을 볼 수 있다. 그 자식의 덕이 따른다. 자식을 낳고 나면 배필과 이렇게 서로 간이 좀 벌어진다 그러죠. 좀 무정해질 수 있다는 점은 있어요. 하지만은 이런 남편으로 인해서 경제적인 혜택이 뭐 없다라고는 할 수 없으니 경제적인 혜택은 있더라도 결국적으로 조금 이렇게 우리가 주말 부부식이나 약간 뭐 헤어짐이라 해서 완전 이별은 아니고 좀 무정하다. 서로 간이 좀 무정하다는 그런 의미를 표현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뭐 인연이 조금 멀어지거나 안 좋아질 수 있다 하지만 그거를 이제 웬만하면 좋은 원만 관계로 이렇게 끌고 가시면 참 지혜로우실 것 같아요. 자식은 자식의 기운에서 보면은 딸도 있겠지만 아들의 기운이 강하신 그런 사주를 타고나셨어요. 자, 그리고 우리 무신생 여러분 타고난 전공으로 보면은 아까 제가 문창 귀인이 있다 했잖아요. 문창의 별로서 두뇌가 총명하시고 또 이렇게 학문 쪽으로 굉장히 발휘가 빠르신 분. 남자분으로 봤을 때는 상업학과나 뭐 의학과, 공학, 교육, 스포츠 등 쪽으로서 많이 길하시고요. 여자분으로 봤을 때는 뭐 어학, 외국어, 그 다음에 예능, 스포츠, 문학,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등반한다 그러죠. 그 산악이라 그러나? 그런 쪽, 그 다음에 신문, 그 다음 방송, 이런 쪽으로 많이 길하십니다.
대체적 두뇌가 좋으시기 때문에 공부를 잘하긴 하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이제 성적이 많이 저조해져서 그런 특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긴 공부는 조금 힘드실 거고요. 큰 시험에는 좋은 성적을 이루실 수는 아니야. 큰 시험에는 좋은 성적을 이루기보다는 아까 긴 세월 동안 공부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굉장히 그 부분에서는 애로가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결혼하기 굉장히 좋은 띠로는 남자의 경우에는 쥐띠, 소띠, 용띠, 뱀띠, 양띠, 원숭이띠가 좋은 인연이시고요. 여자의 경우로는 쥐띠, 소띠, 토끼띠, 뱀띠, 양띠, 돼지가 좋다고 보여집니다. 자, 우리 여기 무신생 여러분의 직업관계에 좋은 어떤 직업은 전문직, 특수직 이런 직업과 제조 생산 등에 굉장히 길하시고요. 조직이나 직장인일 경우에는 전문기술 분야, 그 다음에 전문적인 교육, 그 다음에 학생들을 육영할 수 있는 거, 어떤 그런 사업체, 그 다음에 운수, 그 다음에 역마 관련에 대한 분야, 그리고 그런 부분에 굉장히 인연이 잘 맞기 때문에 그런 분야에 계신 분들은 좀 이렇게 직업관을 잘 살리시면은 굉장히 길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 아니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 계통에서는 식품, 금속 기계, 그 다음에 제조, 그 다음에 통상, 운수, 해운 교육, 그 다음에 전문 기술 사업 등 인연하기 쉽기 때문에 잘 맞다고 보여집니다. 자, 우리 무신생 여러분, 좋으신 분들도 있고 살아가면서 나쁘신 분들도 있다고 표현해요. 어떤 분들은 저는 평생 이렇게 우리 뭐 부모님의 복을 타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제 사업도 하고요, 뭐 해외 유학도 가서 공부도 하고 잘 이렇게 삽니다 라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평생 삼재같이 너무너무 인생이 힘들어요 그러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올 한 해 2019년도 힘드셨겠지만 후반절에서부터 조금씩 운은 열릴 수는 있어요. 예, 그것도 자기가 얼마나 노력 발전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조금 다르실 수는 있는데, 경자년 무신생의 한 해의 어떤 그런 특정적인 뭐 조심해야 될 부분이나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조금 집어드리자면은, 전반적으로 계획하고 준비했던 일이 계신 분들이 있으면 그 일들은 조금 슬슬 풀리시기 시작을 하실 거예요. 내가 답답했던 분야가 어느 정도 활로가 열린다. 그런 한 해가 될 것이고요. 또 무언가를 계획하고 준비하던 일이 계신 분들은 겨울보다는 조금 따뜻한 봄 아니면 뭐 여름, 초여름, 여름쯤에 진행하시면은 그래도 무난하거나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 그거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미래를 위해 새롭게 설계하고 준비하는 공부를 하는 데에서는 굉장히 발전이 따를 수 있는 해니까 그 점도 공부하시는 분들 힘내시고요. 다만 여자일 경우에 가정사의 문제로 약간 근심 걱정수 그런 게 따를 수 있다니까 가정을 좀 많이 이렇게 조금 더 관심을 주시고 가족관계도 조금 더 관심을 주셔서 좀 그렇게 무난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 무신생 분들이 의외로 보면은 좀 특출나게 잘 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게 우리가 좀 약간 봤을 때는 잘 풀리시는 분, 못 풀리시는 분들이 있지만 이 전문적인 분야나 특성들이 굉장히 좋으세요. 좋으시기 때문에 어느 분야에서 꾸준하게 전문적으로 갔을 경우에는 굉장히 잘 풀릴 수 있고 특히 내년 자리가 굉장히 좋을 수 있는데 오랫동안 계획했던 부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열릴 수 있는데 만약에 이제 요 직업 저 직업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직업에 계신 분들은 내년에 또 한 번 노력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마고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